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팁입니다. 오늘은 리틀 프린스에서 어린 왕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어린 왕자는 지금 1943년에 그 초판이 나왔고요. 그 생택쥐페리가 어른들을 위한 동화라고 해서 유명한 거죠. 그래서 재밌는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른에 대한 여러 가지 시야를 얘기하고 있고요. 저는 이걸 보면서 되게 좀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가 예전에 읽을 때하고 지금하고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시면은 재밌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어린 왕자는 이제 소행성에서 그 살아있는 화산, 죽어있는 화산, 그리고 또 장미, 요거를 키우고 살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을 떠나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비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린 왕자가 이제 첫 번째 보시면은 이 행성에 도착을 하는데, 이 사람은 이 소행성에는 이 그 첫 번째 왕이 살고 있는데 주홍청과 흰색 그 담비 가죽으로 만든 위험스러운 왕이 한 명 있어요. 이 왕이죠, 이 왕. 근데 이 왕이 어린 왕자가 오자마자 하는 얘기가 법으로 얘기를 해요. 하품을 하지 마라. 그리고 앉을 때는 허락을 맡아라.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하면서 내 백성으로 인정해주겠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어린 왕자가 황당해하고 떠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이제 저는 이걸 보면서 어른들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닌가. 자기 하고 싶을 만만 하는 거죠. 내 백성이 되겠다. 내 백성이 되어라. 그리고 뭐를 해라. 하지 마라. 이런 얘기가 어른들을 향한 메시지 같습니다. 다음번은 이제 술 주정뱅이 행성에 가가지고 이 술만 먹는 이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뭐가 부끄러우세요 물어봤더니 술 마시는 게 부끄럽지 하면서 술주정뱅이는 단호한 침묵 속으로 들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린 왕자는 떠나면서 어른들은 진짜 이상하구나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다음 행성은 네 번째 별인데 사업가의 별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업가가 있고 매일 계산을 해요. 그래서 2 더하기 5는 7, 7 더하기 5는 12. 그러면서 계속 해서 계산이 5억 1622 뭐 이렇게 계산을 해서 5억 1000 정도 되는 숫자를 계속 해가지고 계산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수학자에 대해서 제일 공감을 많이 했는데, 이 수학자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 별로 뭐를 하시나요? 그러니까 이 수학자가 별을 세는 사람인데 별을 관리하는 거지. 별을 세고 다시 세고 어려운 작업이야. 그래서 어린 왕자가 물어봐요. 이걸로 뭐를 하세요? 물어봤더니 이거를 은행에 넣어둘 수가 있대요. 무슨 말이에요? 내 별을 번호를 작은 종이에 적어두고 그리고 그 서랍 속에다가 종이에다가 그 별의 개수를 적어놓고 자물쇠를 잠근대요. 그러면 끝이래요. 그러면 이 그 계산하는 사람은 재미있네? 이 시 같기도 하고 하지만 진지한 일은 아니야 하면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우리가 월급을 받으면 월급을 돈으로 만지는 게 아니라 통장이나 뭐 토스나 내 은행이나 일로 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서 그 돈을 갖고 필요한 것을 사는 것처럼 이 계산하는 사업가의 별을 보면서 어떤 자본주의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느꼈고 내 모습 같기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나도 그 돈을 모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서랍에다가 그 별의 개수를 적어놓는 사람이나 내 돈의 그 금고의 개수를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가상화폐든 그걸 그 서랍에다 넣는 거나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어린 왕자는 이거에 대해서 어른들이 하는 거에 대해서 크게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의미 없는 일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 일을 하는 사람은 의미가 있다는 거죠. 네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다음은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길들여진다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막에서 어린 왕자가 여우를 만나거든요. 여우를 만나서 여우와 인사를 해요. 인사를 하고 미안해. 어린 왕자는 잠시 말을 이어갔다. 뭐라고 하냐면 여우가 너랑 나랑은 놀 수가 없어. 난 너에게 길들여지지 않았거든. 이렇게 여우가 얘기해요. 그러면서 여우가 대답했다. 아, 미안해. 어린 왕자는 잠시 생각을 했다. 길들인다는 게 무슨 뜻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길들인다는 것은 여우가 얘기하기를 사람들은 거의 잃어버리기 마련이지 관계를 맺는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여우가 길들여진다는 의미는 너와 내가 좋은 관계를 맺는 거죠. 관계를 맺을 때 서로 의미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관계를 맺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를 맺는 게 또 뭐야? 이제 또 물어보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한 게 그 또 이제 자기 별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요. 자기가 살고 있는 소행성에 뭐 화산이 있고 꽃이 있고 또 이 여우가 물어봐요. 그곳에 사냥꾼이 있냐 물어봐요. 사냥꾼이 이제 자기를 잡잖아요. 그러니까 사냥꾼은 없어 얘기했더니 그러면 닭이 있냐요. 이제 여우가 닭을 좋아하잖아요. 닭이 있냐요. 그러니까 닭이 없대요. 그러니까 거기도 또 좋은 행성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이런 의미 있는 말, 의미 없는 말이 오고 가면서 길들여진다는 것은 서로에게 하나뿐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유일한 한 명이라는 것을 여우가 길들인다는 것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가족들에게 길들여져 있고 내가 자주 만나는 사람들에게 길들여 있죠. 관계를 맺는 거죠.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어린 왕자에 대해서 이제 이걸 읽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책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배를 만드는 법을 알려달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생텍쥐페리의 그 말을 통해서 배는 이렇게 이렇게 돈이 얼마 들고 비용이 얼마 들고 이런 거를 말하지 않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큰 바다를 보여준대요. 멋있지 않습니까? 배를 어떻게 만들어 그 설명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아이에게 배는 말이야 이 바다에 띄우는 거야. 여기에 가는 거야. 여기서 배가 멋지게 항해를 하는 거야. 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을 심어주는 거죠. 비전을 주는 거죠. 동기부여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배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배가 만들어서 그 배가 움직일 수 있게끔 꿈을 설명을 해줄 때 그 아이가 공부도 할 수 있겠고 배를 만드는 돈도 만들 수 있겠고 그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 방법이 필요한 게 아니라 꿈을 심어주고 비전을 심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게 이 저자의 말인 것 같습니다. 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통해서 우리 그 어른들이 늘 오해하는 그런 꿈에 대해서 보이는 것만 믿는 어른들에 대해서 어떤 좋은 충고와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자의 그 행성에서 다들 살고 있는데 그 행성에서 탈피해서 더 좋은 이웃과의 관계를 맺으셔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